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오랜만에 축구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우레이 선수가 등번호 7번을 달았더라고요. 와, 정말 대단한 일이에요. 적지 않은 나이에 스페인으로 나가서 등번호 7번을 달고 뛰다니, 제가 만약에 우레이 선수였다면 정말 뿌듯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중국 축팬들은 얼마나 기뻐하고 있을까요? 함께 보실까요? 라리가의 공식 웨이보 계정에 올라온 우레이 선수의 새 번호 7번에 대한 글입니다. 진짜 핵무기 7호다. 어젯밤에 새 시즌 24번 유니폼을 거의 살 뻔했는데 운 좋게 새 시즌 유니폼을 기다릴 수 있게 됐다. 아래는요. 셔츠랑 바지 어디서 사나요? 아, 벌써 이렇게 유니폼 산다는 댓글들이 달려있네요. 등번호 7번은 팀의 주력 선수라는 상징적인 숫자이다. 루신. 아, 이게 재밌는 게요. 실제로 루신이 이런 말을 한 건 아닌데 그냥 명언처럼 보이게 써놨거든요. 대댓글 보실게요. 두보, 200이 말한 거 들었음. 200, 루신도 그렇게 말했음. 루신, 다 벤제마 탓. 벤제마, 잉. <laughs> 이런 댓글이 달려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루신의 그림이 들어간 짤로도 만들어져서 현재 돌아다니고 있더라고요. 우볼킹 칭찬합니다. 우레이 정말 축하합니다. 밝은 미래는 당신의 것. 당신 덕분에 우리는 너무너무 행복해요. 이거야말로 우레이가 말했던 일종의 인정을 받은 거라고 할 수 있지. 우레이 화이팅! 스페인 사람들을 지지합니다. 우레이를 지지합니다. 중국 사람들이 스페인에 대한 이미지도 확 좋아진 것 같네요. 새 시즌에는 반드시 새 유니폼을 내가 꼭 산다. 아, 중국 선수들을 유니폼 매상 올리려고 영입한다란 말이 종종 돌기도 하는데 실제로 중국 팬분들이 유니폼이나 관련 상품들을 많이 사긴 하는 모양이에요. 아, 이제 보시면 우레이 선수의 별명이 우볼킹에서 핵무기 7호로 바뀌었네요. 중국어의 무기 할 때의 무자와 우레이 선수의 우가 사실 같은 한자라서 이렇게 팬들이 만들었나 봐요. 진정한 핵무기 7호. 안녕하세요, 핵무기 7호님. 이건 우레이가 주전이 될 수도 있다는 신호지. 지금 우레이 등번호 7번 유니폼 사는 걸 권장하지 않음. 왜냐하면 다음 시즌에 우레이의 레알 마드리드 등번호로 7번 유니폼을 사야 할지도 모르기 때문이지. 우레이 선수에 대한 자신감이 정말 엄청난 팬이네요. 얼마 전에 24번 유니폼 샀는데 으악! 나도 샀어. 절판됐더라. 정말 너무 신난다. 7번 유니폼만 입게 해주면 안 되지. 주전도 시켜줘야지. 스페인에서 등번호 7번이 가능한 남자. 맞아. 그는 중국인이야. 와, 정말 자부심이 느껴지는 댓글입니다. 아무래도 우레이한테 중요한 역할을 맡기려는 것 같다. 이런 댓글도 있었고요. 내 느낌에는 왠지 유니폼을 더 많이 팔고 싶어서 그런 것 같다. 정말 자조적인 댓글인데 좀 재밌기도 하네요. 이 댓글에 대댓글을 또 그냥 지나칠 수 없겠죠. 나는 우레이가 24번이라고 해서 유니폼을 안 사지 않을 거고 음바페가 10번이라고 해서 그의 유니폼을 사지 않을 거야. <laughs> 네, 그렇다고 합니다. 계속 보시죠. 이제야 좀 체면이 서네. 이런 댓글도 있었고요.
축하합니다. 상하이 7번에서 스페인 프리메라리그 7번이 되다니 우레이의 주전 자리가 확실해졌어요. 화이팅! 이 번호에 대한 기대를 헛되게 하질 않길. 이런 댓글도 있었고요. 핵무기 7호가 드디어 선상에 올랐다. 내가 산 24번 유니폼은 어떻게 할 거야? 팬분이신 것 같은데 이렇게 화를 내는 분도 있네요. 알다가도 모르겠어요. 어떤 사람은 우레이 보고 유니폼 팔기 위한 선수라고 하는데 우레이라면 유니폼 번호가 몇 번이 바뀌더라도 부족하지 않다고 이런 댓글도 있었고요. 왜 중국인이 스페인에서 축구를 하고 있는 거냐? 자기 나라가 싫은 거냐? 아니면 해외가 좋아 보여서 그러는 거냐? 와, 어딜 가나 이상한 사람은 있네요. 참 희한한 사람이네요. <laughs> 이해가 좀 안 가는데요. 쩐다! 핵무기 7호가 돌아왔다. 다 깔아 뭉개버려! 여러분이 밤낮으로 그리던 등번호 7번이 돌아왔습니다. <laughs> 이런 댓글도 있었네요. 7번은 스페인 주전 공격수 번호다. 우레이는 스스로 자신이 7번의 자격이 되는 선수라는 것을 증명해야 한다. 최소한 10골 이상은 넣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이 번호에 어울리지 않을 거야. 16경기 동안 3골 넣었는데 이게 대체 무슨 핵무기인지 좀 물어봅시다. 이런 댓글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이렇게 우레이 선수를 축하하고 칭찬하는 댓글도 물론 많았지만 상당히 현실적으로 바라보는 축팬들도 눈에 띄죠? 우레이 선수 축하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오늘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즐거운 한 주 되시길 바랄게요. 행복하세요.